안녕하세요. 쌀쌀할 때 많이 드시는 동태찌개 끓일 건데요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동태를 시장에서 큰 거 한 마리 사왔거든요. 근데 동태 사오면 이렇게 잘라주니까 이런 거는 다 손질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다 잘라내고 이런 거는 넣고 끓여야 맛있어요. 이렇게 간.
이게 뭔데요? 아,
이거는 머리에 이렇게 피가 뭉쳐서 이렇게 뭉쳐 있는 거, 이런 건 빼내야 국물이 시원해. 원래 요 뱃속에가 쓸개 이런 거 있거든. 근데 생선가게에서 다 빼서 담아줬구만. 이렇게 이제 씻어다가 끓이면 되거든. 아까 손질한 거 씻어왔거든. 그러면 이제 끓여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, 이거 육수물은 내가 미리 빼놓은 거야. 이렇게 빼놓고 하면 훨씬 맛있어. 요 끓인 거는 요 재료 요렇게 이 봉지에 넣어서 끓인 거거든. 그러면 국물이 맑고 깔끔하지.
물이 어느 정도 돼요? 그 양이?
물이 이거 한 1.5리터? 이게 물을 끓고 있는 동안 야채를 썰을 거야. 무는 큰 거 한 토막 정도? 무가 푹 끓으면 뚝뚝 잘라지거든. 그러니까 너무 얇으면 다 부서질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너무 얇지 않게.
거기다 넣어도 돼요?
바로 넣어서 무부터 끓여. 끓고 있을 때 생선을 넣으려고. 양파도 작은 거 반 개 정도만 넣고, 고추는 이거 매운 고추야. 매운 고추 2개. 청양고추. 왜냐면 이런 찌개는 약간 얼큰해야 맛있거든. 이 파가 일찍 심어서 농사진 거라더니 엄청 크네. 그러니까 요만큼은 잘라내야 될 것 같아. 너무 많아. 커서. 보통 파 한 뿌리 넣으면 되지. 근데 이건 너무 커. 이렇게 해서 재료는 이렇게 담아놨다 한꺼번에 다 집어넣으면 돼.
양념 넣을 거요?
양념 이제 넣을 거거든. 고춧가루 하나, 둘, 우선 3개만 넣을 거야.
안 끓어도 그냥 넣어도 돼요?
고춧가루는 원래 미리 넣어서 끓여야 좋아. 그래야 고춧가루가 불면서 무에도 색이 입혀지고. 끓고 있으니까 동태를 넣을게.
머리요?
머리를 반 쪼개 놓은 거야. 이렇게 끓고 있을 때 간을 할 거거든. 이게 까나리 액젓이야. 하나, 둘, 세 개 넣고, 이따 이제 간 저거 하면 소금 넣을 거야. 이제 간은. 마늘은 하나, 두 숟가락 넣고, 생강은 비린내 잡기 위해 조금만 넣을 거야. 이거 반 수저 정도.
쭉 조금 더 끓이면.
이러고 푹 끓으면 이런 양념 넣고 마무리할 거거든. 근데 좀 이제 더 끓여야 돼. 푹.
이제 막 끓고 있네. 이렇게 거품이 한쪽으로 모이면 이렇게 위에 딱 이렇게 걷어서 국자로 이렇게 걷어내면 돼.
음. 그 왜 제거해 주는 거야?
이거 사실은 제거 안 해도 돼. 근데 그냥 국물이 좀 깔끔해 보이라고 제거하는 거야. 지금 끓고 있으니까 좀 먹어볼게.
엄마만 드셔.
이게 싱거워. 소금 간 해야 돼. 소금 반 스푼.
그리고
이거는 야채 이제 한꺼번에 다 넣을 거야. 이렇게.
음,
아까 소금을 그만큼 넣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. 딱이야.
괜찮아?
이렇게 끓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부는 사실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지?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끓으면 완성이야. 동태찌개가 완성됐거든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